저희가 외부 공간을 어떻게 디자인할 것이냐, 좁지 않은 거실과 주방, 슬라이딩 도어나 그 다음에 단차를 통해서 영역 구분이 되게끔 했는데 비워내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동산제를 설계하면서도 중요하게 생각했다고 했던 부분인데요. 외부 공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대지에서 1m 정도를 이격하는 게 보통이거든요. 외부 공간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1m를 포함한 저희가 마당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파트에 뭐 20년 이상 살다가 이제 단독주택을 지어서 오면서 제가 원했던 거는 이제 좀 여유로움. 여기 와서 좋은 건 아침이 정말 좋고요. 뒤에 조금 보셨겠지만 텃밭을 조그만하게 있지만 상추라든지 뭐 고추 같은 거 농사도 좀 짓고 이웃 주민들하고 서로 소통을 해서 자주 식사도 같이 하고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유지관리가 필요한 자재 중에 하나가 나무입니다. 저희가 설계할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마당하고의 조화에 관한 부분에 있어서도 목재가 적합했다고 봅니다.
내부 같은 경우는 월넛 바닥 진한 수종의 나무를 선정을 했는데요. 가지고 계신 가구들도 월넛 수종을 많이 가지고 있기도 하셨고,
단독주택을 꿈꾸시는 분들이 마당을 꿈꾸시잖아요. 덩그러니 저기 마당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도 이렇게 액자처럼 프레임을 만들어서 뒷마당에 수목들이 이렇게 좀 거기에 담겼으면 좋겠다, 이런 정도 생각을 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됐으면 좋겠다고 생각돼서,
그리고 뒤쪽으로 주차장을 한 곳은 아마 뒷집을 배려를 해서 상당히 좀 잘했다고 판단을 해요.
주 제 외장재로 쓰인 거는 유지관리가 좋은 석재를 선정했는데요. 거칠게 잔다듬을 처리를 해서,
돌이 어떤 가지는 거친 성격들을 조금 드러나게, 그게 자연스러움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1층은 이제 시선이 자주 닿는 부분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매번 오가면서 접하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한 목재는 잎배라는 나무인데요. 나무를 써서 좀 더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근데 요새 들어 태양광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태양광을 만약에 설치를 하셔야겠다라면 모든 일이 다 그렇겠지만 저희 소통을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설계 과정에서도 그렇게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단열하고 창호. 이건 창호의 전문가하고 좀 컨설팅을 해서 창호를 선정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는 이건 제품이 현관문부터 뭐 창호, 라움까지 이건 제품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게 적합한지 하고 좀 물어보고 결정을 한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게 리스크를 좀 줄이지 않는가 싶습니다. 설계의 한 80% 정도 고민을 하고 노력을 하면은 집은 저절로 잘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창호공사 같은 경우는 전체 공사비의 거의 10% 정도를 투입을 해야 좋은 집이 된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자재 선정할 적에 좋은 자재, 추가적으로 유지관리에 비용이 안 들어가는 그런 자재를 선정을 하고 가능하면은 설계를 맡겨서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소재에 따라서 분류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주택에서 보신 것처럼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도 있고, 또 내부에 원목이 들어있는 원목 시스템 창호도 있고, 그리고 아주 경제적으로 가장 가격적으로도 유리한 PVC 시스템 창호도 있고, 그래서 그 소재별로 분류를 해야 되며 옆으로 슬라이딩식으로 열게 하느냐, 또 환기가 되게 하느냐, 그런 기능적인 걸로도 분류가 많기 때문에 준비하시는 과정에서는 반드시 전문업체랑 사전에 그런 미팅을 꼭 하셨으면 합니다. 여기 동산제에는 일단 들어오시면서 바로 처음 보시는 현관문부터가 저희 이건창호 WDS라는 원목 도어의 제품입니다. 그래서 원목 소재 자체는 영국산 원목을 주로 쓰고 있고, 아주 악조건, 비와 바람, 그 험난한 그런 과정에서도 틀어지지가 않고 아주 굉장히 저희 이건에서 나오는 가장 최고급 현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슬라이딩 제품은 ESS 190LS라는 저희 시스템 창호 중에 가장 하이 퀄리티 제품. 창 종류는 AWS 70 Turn and Tilt라고 두 가지 기능을 다 쓰실 수 있는 제품을 적용을 했습니다. 유리는 전부 다 43mm 3중 로이 유리를 적용해서 단열이라든지 이런 거에는 거의 완벽한 제품을 썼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